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월홉 연습이라는 게임을 해볼게요. 저 월홉 겁나 못해요, 사실. 아니, 좀 밀지 마라. 머리 밟을 수 있냐? 아우, 안 된다. 역시 난 월홉을 못해. 좀 쉬운 거 없냐? 왜 칼 소리가 나지? 그냥 칼싸움이 왜 있냐? 오야. 아이, 이거 월홉 좀 하긴 하는데 제가 좀 못해요. 무슨 말이냐면 할 수 있긴 있는데 못한다요, 잘. 야, 이 뭐냐 얘? 응? 내가 왜 이렇게 못해? 나만. 어떤 타워에선 깼는데 이상한 타워. 아우, 못하겠다. 아! 오, 야, 쟤 왜 이렇게 잘해? 응? 오, 아니, 진짜. 아니. 나 왜 나만 안 되냐? 와, 거의 다 했는데. 여기서 하면 좀 잘 될 듯. 응, 아니야. 어! 에휴, 콘텐츠 망했다. 내 유튜브 망했다. 안 돼. 예? 왜? 얘 왜 이렇게 잘해? 나는 역시 바보야. 차, 할 수도 없고 월급도 못하는 사람이야. 나는 원래 못. 아니, 화면이 야, 왜 이렇게 빨리 돌아가, 얘? 야, 엄청 잘하더니. 아니, 너무 못해, 내가.
각도가 완전 똑같아. 이거 그냥 이건 겁나 쬐끄맣게 톱처럼 돼 있는데요. 잠시만, 뭐라는 거지 나. 관리자, 관전자, 관리자, 관전자. 오, 이거 뭐야 얘? 관리자, 관전자, 관리자, 관전자, 관리자, 관리자, 관전자, 에? 이거 어떻게 올라갔어? 핵 아님? 응? Yes, song to happy, happy, happy. 요건가? 아니, 뭐라는지 일도 모르겠어요. 다시 읽어볼게요. Try true on shift look. 야. Keep holding the jump button. While walking 뭐라는 거야? Into the wall. Wait until you have reached the 뭐라는 거야? 그냥 나갈 거야. Nothing, nothing, nothing. 아무것도 못한다 역시. 기부를 누가 그래? 역시 바보야. 나만. 역시 난 바보여서 못해. 잠시만, 잠시만.
이걸 못하는 사람은 누구가 있을까요? 저요. 빠빠빠 빠빠빠. 차, 차, 차. 그냥 대충 이상하게 가. 안 떨어질 거야. 빠빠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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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망했다. 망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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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아, 이상한 데로 가지 마. 차. 아, 야, 이거. 와, 안 된다, 이거. 와, 야, 이거 할 수 있는 사람 나 신기하다, 이거. 응? 너무 센데, 힘이? 어, 뭐야. <gasps> 꼬에. 꼬에. 아니, 야, 순위표였어? 처음 알았어. 너 그냥 월홉이랑 똑같은데 왜 이렇게 못하지, 나? 아우, 정말 못하겠다. 사람들은 다 월홉 잘하는데 펜스는 또 뭐냐. 그러면 재밌었으면, 아무것도 못했지만 그러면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그러면 로브의 바.